바랍니다.
네, 장관님.
네.
그 정부에서 발의한 법안도 국회에서 심의를 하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러면 정부에서 예산을 이제 받아서 또 역시 정부안을 받아서 국회에서 심의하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은 300명의 국회의원의 의견도 존중해줘야 되겠죠?
네.
동의하십니까?
네.
예.
동의합니다.
그런데 지금 야당 쪽에서는 300명 국회의원을 현 정부가 무시한다. 왜냐? 아동수당도 그렇고 노인연금도 마찬가지다. 지급 금액과 지급 시기까지 대통령이 임의적으로 발표한다는 것은 앞으로는 그런 것은 좀 조심해야 되지 않느냐. 정말 이거는 아니다. 그렇다면 국회의원은 뭐냐? 그런 얘기가 너무 많아요. 제가 조금 전에 오죽했으면은 야당이면서도 우리 보건복지 민생 예산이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쟁점 예산은 정부 안으로 가고 협의된 것은 통과를 시키면 어쩌겠냐 그런 제안을 했습니다. 속이 타지만 그런 제안을 했다고요. 민생 예산이 너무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근데 앞으로는 정말 300명 국회의원을 무시하는 일은 안 해야 되지 않겠느냐. 특히 표를 의식하는 그러한 그 공약은 가급적이면 국회와 협의해서 지급 시기라든지 금액이라든지 이런 것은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물론 선예가 있다 할지라도 그 예가 있다 할지라도 그것은 바람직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앞으로는 예산이나 법이나 이런 것들을 심중 깊이 의논해서 의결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그리고 지금 현재 전공의 인권유린 방치에 대해서 그 여러 가지 언론 보도를 통해서 이제 장관님께도 알고 계실 겁니다만은 부산대병원 폭행 사건, 뭐 폭행 사건이라든지 강남 세브란스 병원 뭐 성폭행 사건이라든지 하여튼 이제 전공의들이 상당히 인권 유린을 당하고 있다 하는 말씀을 지난번에 제가 드린 기억이 있는데 방송을 통해서도 장관님께서도 잘 알고 계시리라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그런데 대부분의 이 전공의들이 이제 그 한 11년 전공의가 되려면은 11년 동안이나 이제 이렇게 그 과정을 걸쳐야 되잖아요.
네.
그런데 내부 고발을 하기가 여간 힘들다고 합니다. 그러지 않겠어요? 내부 고발하기가. 그래서 이 전공의 수련, 이 지금 현재 법이 있다 그러지만은 이 법으로 가지고는 도저히 전공의 수련 환경 개선이나 지위 향상을 할 수가 없다 하는 것을 느꼈습니다. 장관님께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저도 뭐 언론 보도뿐만 아니라 상세한 내용을 보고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전공의와 관련된 인권이 보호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조치를 좀 강구하고 있는데요. 제가 지난번 아마 얘기에 대해서 답변 드릴 때 저희들은 그 전공의 피해를 본 전공의를 보호하는 자들을 중점을 두고 또 그걸 구조적으로 고치려고 하는데 법을 좀 제도를 정비를 하고 있는데 오늘 신문에 또 보니까 그런 내부 고발 내지는 피해를 당한 사람이 내부 고발을 안 했더라도 피해자가 다시 또 피해를 보는 사례가 오늘 또 보도되어서 그 제도도 고치면서 그 피해자들이 정말 피해를 더 이상 안 받도록 그렇게 여러 가지 방법을 강구를 하겠습니다.
예. 전공의가 수련병원으로 옮기려면 해당 병원장 결정이 필요하죠.
네.
보건복지에서 결정해주면 안 돼요?
그런 방법까지도 좀 강구를 하겠습니다. 저희들이 직접 하기보다 그 상위 부서나 다른 데서 제3자가 수련의를 옮길 수 있도록 예,
예. 제3, 복지부에서 안 하면 제3, 3회 기관에서요.
기관에서라도 예, 할 수 있게끔 그거까지도 저희들 강구를 좀 하고 있습니다.
예. 언제까지 강구를 하실랍니까?
아마 연말까지는 아니 나올 겁니다. 저희들 좀 구체적으로 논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예. 저도 법안을 발의를 해놨습니다.
예.
좀 심도 깊게 긍정적으로 살펴봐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최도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존경하는 더불어민주당 오제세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